구 일 오후 서울 강남의 밤부하우스에서 열린 더팩트 뮤직 어워즈 테마 후 파티는 오랜 시간 기억에 남을 만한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이 행사는 트로트계의 대표 스타 진해성과 영탁의 대상 수상을 축하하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이날 참석한 톱 육 멤버들은 두 사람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며 진심 어린 축하를 전했습니다. 파티가 시작된 후 진해성은 약 십 분 정도 늦게 도착했지만 그가 데려온 특별한 손님이 모든 이들을 놀라게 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저녁 여덟 시쯤 영웅이 그 특별한 인물과 함께 파티 장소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 현장에는 한층 더 흥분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진해성의 앨범 아 히어로의 이미지 감독인 후빈 감독이었습니다. 진해성은 그를 자신의 성공 뒤에서 묵묵히 공헌한 숨은 주역으로 소개하며 진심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후빈 감독은 파리에서 진해성과 함께 진행한 뮤직비디오 촬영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참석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파리에서의 촬영은 날씨가 좋지 않아 매우 까다로웠지만 감독의 철저한 준비와 진해성의 뜨거운 열정 덕분에 모든 촬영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진해성은 그 촬영이 자신에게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추억이 되었다고 회상하며 그 과정에서 겪은 고난과 노력을 떠올렸습니다. 이날 파티에서는 김희재가 진해성과 업계의 여러 저명한 프로듀서들과 꾸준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깊이 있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그는 진해성과 평소 프로답게 관계를 맺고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 말하며 그의 인격과 노력에 대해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어 파티는 더욱 따뜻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이어졌으며 밤부하우스의 주인은 진해성에게 특별히 준비한 귀한 와인 한 병을 선물로 건네며 그를 축하했습니다. 이처럼 깊은 인상을 남긴 자리에서 진해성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수상한 트로피들을 자랑하며 그 기쁨을 팬들과 나눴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그는 다섯 개의 트로피를 품에 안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으며 이 장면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진해성의 이번 수상은 그가 트로트 왕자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으며 수많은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이번 수상으로 인해 앞으로도 더욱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